되는 건 안 가르쳐줬다. 응.
아, 네.
그래서 그냥 풀게. 응. 그래서 우리 이게 선생님 지금 수업 시간에 여기 플러스 일 되는 것만 가르쳐주고 마이너스 일 되는 거 안 가르쳐줬지만 똑같아. 응. 이걸 일단 넘기고 그 다음 뭐해? 얘를
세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얘를 뭘 세줘볼래? 얘를 그러니까 인수분해해.
네.
결국 얘도 방정식이야. 몇 차 방정식?
삼 차
삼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삼 차 방정식, 사 차 방정식 전부 다 일단은 뭐 해야 돼?
인수분해.
인수분해 해야 돼. 나연아. 방정식 풀려면 일단 뭐 해야 돼?
인수분.
인수분해 해야 돼. 일 차 방정식은 그냥 샥샥샥 풀지만 일 차 방정식이 아니면 인수분해 해야 돼. 그래서 인수분해 해야 돼, 이거. 예. 나 이거 인수분해 공식에 맞춰서 하면 어떻게 돼?
이거 저 알아요. x 플러스 일, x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음. 채연아, 채연아 어디 틀려?
그,
아, 잠깐 기다려봐요. 그 마이너스 x.
응, 그치. 채연아, 알끄라?
네.
응. 그래서 인수분해 먼저 하고, 그럼 곱해서 영이니까 얘가 영이거나 혹은 얘가 영이잖아. 얘가 영이었다면 x는 마이너스 일인 거고, 얘가 영이었다면 일단 여기 쓸게. 그래서 이거 또는 이거야. 근데 봐보면 오메가라고 읽거든. 이 오메가는 이거의 허근이래니. 그러니까 이 오메가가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없어요. 왜?
그,
허근이란 말은 무슨 말?
없는
허수근이란 말. 이 허근이란 말은 무슨 말?
허수가
허수근이란 얘기잖아. 근데 얘는 지금이 허수야, 실수야?
실수.
실수지. 얘는 실수근인 거지. 이 다시 얘기하지만 방정식, 얘도 삼 차 방정식이에요. 이 넘겨서 능력 만들고 인수분해가 기본이고, 그래서 얘가 영이다, 얘가 영이다 해서 나오는데 얘는 실수근이지 허수근이 아니라. 그러니까 x가 마, 이거 오메가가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럼 얘는 지워버리고, 그럼 이거에서 나오는 근이 오메가야 사실. 난 이해되는데 오메가 궁금해? 그럼 근의 공식 해. 뭐 되게 더러운 애가 있어. 걔가 오메가야. 그럼 여기 넣어. 대입해서 계산해. 면 되지만 음, 그렇게 풀면 너무 짜증나. 그래서 어떻게 푸냐면, 다시 말하자면 이거의 근이 오메가란 얘기야. 결국은 이, 이 오메가 여기 대입해야 될 거 아니? 그럼 식이 어떻게 변해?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난 이해돼?
네.
이거의 근인데 여기에서도 구체적으로 여기의 근인 거야. 결국 여기의 근이 될 수 없으니까. 이거의 근이니까 오메가 여기다 대입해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봤더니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 오메가 제곱은 여기 놔두고 여기는 얘가 여기서 나오는 거지. 일 빼기 오메가, 일 빼기 오메가 여기 있네. 얘만 펑 하고 넘어가면 되잖아. 이, 그래서 얘가 넘어가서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음. 근데 얘가 일 빼기 오메가거든. 얘가 결국 얘지 그냥. 위에다 수 약분하면 그냥 답이 딱 숫자로 나오지.
음.